와인을 구입하실 때 저가 와인과 고가 와인의 차이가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가 와인과 고가 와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숙성 및 보관 시기에 있습니다. 어, 화이트 와인이나 레드 와인 모두 마찬가지고요. 저가 와인은 되도록 숙성을 덜하고 빨리 마셔야 된다면 고가 와인은 숙성을 오래도록 해두면서 천천히 마셔도 무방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차이를 만들어내는 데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탄닌과 산입니다. 고가 와인은 탄닌과 살의 질이 좋고 함량도 높기 때문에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지만 저가 와인은 함량이 높아도 질이 낮기 때문에 장기 보관이 불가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와인의 가격에서 차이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물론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꼭 좋은 와인은 아니겠죠? 여러분의 입맛과 기호에 맞게 좋은 와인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인을 보관하시려고 보니까 아무리 병을 바라보아도 유통기한에 대한 정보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사실 와인은 유통기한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렇다면 두고두고 마시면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와인은 제대로 된 맛을 내는 시기가 있습니다. 음, 마치 김치를 익히고 먹으면 더 맛있어지는 것처럼요. 음, 그렇다면 언제 맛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만 원 미만의 와인은 생산연도 기준 삼 년 안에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삼만 원, 사만 원 이상의 와인들은 생산연도 기준으로 이 년에서 육 년 사이가 제일 맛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삼십 년에서 사십 년 된 고가의 와인은 십 년이 넘어야 제맛을 낸다고 합니다. 꼭 오래된 것이 좋은 건 아니지만 오래 본 사람과 친해지고 오래 한 것들이 익숙해지는 것처럼 와인도 오래 마셔봐야 그 진가를 알 수 있는 것 같네요.
와인은 종류와 맛이 굉장히 다양하고 개인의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선물 받는 분의 개인 취향에 맞는 와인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그렇지만 상대방의 취향을 미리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대중적인 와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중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와인은 프랑스 보르도 지역의 그랑크리 와인이라든지 이태리 토스카나 피에몬테 지역의 와인들을 추천드립니다. 이십 대 분들은 달달한 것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레드 와인보다는 화이트 와인을 추천드립니다. 삼십 대에게는 프랑스 상파뉴 지역에서 생산되는 스파클링 와인인 샴페인을 추천합니다. 사십 대 분들에게는 조금 비싸지만 도전적이며 중후한 매력이 있는 프랑스 부르고뉴 지역의 와인들을 추천드립니다. 오십 대 분들에게는 깊고 풍부한 맛을 음미할 수 있는 미국이나 칠레산 와인들을 추천드립니다.
와인의 꾸준한 소비와 함께 와인도 트렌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요즘 와인의 향방이 어디로 흐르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와인 시장에 새로이 진입하는 초보분들이 늘어나면서 신선 상큼하고 우아한 향과 맛에 보다 쉽게 이끌리게 됩니다. 그리고 와인을 오래 마셔온 사람들도 단순히 건강을 위해 레드 와인을 마시던 패턴을 벗어나 와인을 가볍게 즐겨 음, 화이트 와인, 스파클링 와인의 소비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오렌지 와인과 내추럴 와인 같이 나름의 특색이 있는 와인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전혀 시도되지 않았던 품종 간의 새로운 블렌딩 와인들도 등장하면서 새로운 맛과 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인 가정이 늘어남에 따라 와인을 소비하는 방법도 달라지고 있는데요. 그 요리와 어울리는 와인이 함께 배송되거나 배달 맛집에서 요리가 배송될 때 그 요리와 어울리는 와인이 배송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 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